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 기복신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복신앙을 무시하지 마. 기복신앙은 어머니의 마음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기복신앙이라는 거를 어떠한 스님은 되게 나쁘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을 구하는 신앙, 복을 구하는 행위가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종교에는요, 여러분, 사실은 분별을 해서는 안 돼요. 옳고 그름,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모든 걸 포용하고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아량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보다 나이가 어린 동자승이 깨달음을 얻었다면요, 무릎을 꿇고 지혜를 구하는 게 사실은 맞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부처님의 가피, 신령님의 가피 중에서 가장 큰 가피를 지혜의 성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를 함에 있어서 어떤 뭐 돈을 갈구하고 성공을 원하기 전에, 아, 내가 이 오왕근 법사님과 기도를 하고 혼자 스스로 기도를 해서, 아, 지혜가 생겼어. 아, 좀 내 마음이 편안해졌어. 이게 내 감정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벌써 이게 지혜 가피, 신령님의 원력, 조상님의 그런 가피를 받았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기도의 성불은요, 마음의 안정이 기본으로 시작이 돼요. 제가 좋아했던 그 스님이 두 분 있었는데요. 한 분은 나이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분의 강의를 듣고 했는데, 어느 날은 이제 그런 강의를 하는 겁니다. 기복하지 마라. 기복신앙 하지 마라, 니네들 다. 다 필요 없다. 평생 무당집이나 다녀라. 기복을 구하면은 좋은 일이 하나도 없다 하면서 기복을 갖다가 어머니들 대중들 앞에서 무시를 하는 겁니다. 아, 제가 그게 무시하는 걸 보고 이게 나이만 들었고 정말 높은 큰 스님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게 깨달은 게 아니구나. 잘못한 권위의식에 쩔어서 시야가 굉장히 좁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이제 그 스님을 제 마음속에서 떠나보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또 요즘에 젊은 그 스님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또 스님이 있어요. 자원 스님이라고 있는데, 그 스님은 기복신앙에 대해서 되게 옳게, 옳은 식으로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놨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여러분, 절에 가면 어머니들이 많이 어려워요. 이런 부처님 불경부터 해가지고 천수경 치는 것도 어렵고, 왜 불법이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절에 다닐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절에 다닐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어머니는요, 그저 내 자식 잘 되라고 빌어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집에서 물 한 그릇 떠놓고 칠성님한테 빌었던 게 바로 기복신앙이고 칠성신앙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애들 성공 다 시켰잖아. 서울로 다 유학 보내가지고 대기업 취직시키고 자식 새끼 다 낳게 해가지고 지금 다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게 발판의 토속신앙이고 기복이에요. 이렇게 좋은 게 기복인데 절에서는 요즘에 기복을 갖다가 사실은 무시를 합니다. 기복의 폐해도 있죠. 너무나 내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거. 기도에 있어서 참된 믿음이 아니라 사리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거는 기복의 폐해예요. 하지만 이왕이면은 내가 어떤 종교를 믿고 신앙을 믿어서 행복하고 내 아이가 성공을 하고 잘 되면 여러분 이렇게 좋은 게 사실 어디 있습니까?
어머니들은 그저 자식 잘 되기만 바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기복신앙을 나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오왕근 법사는 지금 21년째 기복을 하고 있어요. 저 맨날 복을 구하거든요. 왜? 우리 신도들 성불 내려주려고. 신령님, 우리 신도들 학업 성취하게 해주시고 돈 많이 벌게 해주시고 하고자 하는 거 다 이룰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빕니다. 이게 잘못됐냐 이거지. 그렇지 않다는 얘기야. 복을 구해서 신령님한테 도와달라고 간청을 하는 거예요, 신께. 그러면서 용궁사 신도들한테 재수를 내려주고 소원성취를 볼 수 있고 살아갈 수 있게 길을 사실은 열어주는 겁니다. 잘 살면 좋지. 돈 많이 벌면 좋은 거야. 많이 벌어서 좋은 일 하면 되잖아요. 기부하면 되는 거고. 없이 살고 고통스럽게 살고 맨날 아프고 힘들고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우리 어머니들 바람이 다 똑같을 거예요. 내 자식이 내가 죽은 다음에도 앞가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사실은 기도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정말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손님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자기가 3년 동안 절에 다니면서 빌었대요. 근데 소원 성취를 못 봤대. 한다는 말이 부처님 멱살이라도 잡고 싶대. 그리고 스님한테 가서 따지고 싶다는 거야. 스님이 천도제를 권유해서 3번이나 했는데 좋아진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지. 이런 막말을 합니다. 부처님하고 신령님하고 스님이 그 사람의 소원을 들어줄 이유는 전혀 없어요. 내가 원해서 갈구를 했던 거지. 이게 바로 기복의 폐해란 얘기예요. 이 사람의 성불을 못 보고 소원 성취를 못 본 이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벌써. 저는 참 이 얘기를 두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어떻게 부처님 멱살을 잡고 스님한테 가서 이걸 따진다는 얘기를 할까? 모든 기도라는 건 내가 선택해서 한 거잖아. 이 성불이 언제 내릴 줄 알아? 사람이 바로 여러분, 이 코앞만 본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3년 후, 5년 후 어떤 정말 놀라운 일, 진짜 부처님의 세계는 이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진주, 어떤 보석, 어떤 가피, 어떤 연꽃이 내릴지 모르는데 코앞만 보고 내가 원하는 건 당장 돈이 안 열리고 장사가 안 되고 내 아이가 안정을 못 한다고 구설수가 생긴다고 막말을 한다는 여러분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사실은 가지신다면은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기복에 대해서 조금 약간 부끄럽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느 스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놔서. 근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복을 구하는 행위, 내 자식을 잘 되게 해달라는 마음, 지금 하고 있는 기도에 대해서 신도님들 정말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예, 정말 나쁜 기도가 아닙니다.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 있어요? 조상 없는 자손 없어요. 내 부모를 위하고 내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해야지 편안합니다. 여러분, 혼신, 영가, 조상이 편안해야 자손이 복이 있고 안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되게 잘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절에서 기복 뭐 무시하면서 삼재풀이 왜 해요? 그리고 산신기도 왜 받아? 산신기도 할 때 플랜카드 써놓은 거야. 집안이 부자가 되고 복이 들어오는 산신기도라고. 이렇게 기복을 사실은 절에서도 다 행위를 하고 있으면서 결국엔 기복을 갖다가 무시한다는 거. 난 이거 자체가 사실은 너무 화가 나고 좀 이해가 사실 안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복을 구하고 내가 소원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수행하시는 거 나쁜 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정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왕근 법사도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무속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왕근 법사가 대성TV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오왕근 법사의 영상을 좋아하시고 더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유튜브에 대성TV를 검색해보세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오왕근 법사의 영상이 화요일하고 목요일마다 업로드가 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오왕근 법사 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